너무 덥다. 며칠째 이런 더위가 계속되고 있다. 오늘은 콩국수 같은 게 먹고 싶다. 있는 걸로 만들어보자. 지인이 제주도 감자를 보내줬다. 큰일이다. 처음 보는 감자다. 홍감자인 줄 알았는데 홍지슬이라고 한다. 이 감자도 내가 생각한 그 맛을 낼 수 있을까? 감자는 잘 씻어서 껍질을 벗긴다. 감자의 씨눈도 깔끔하게 제거한다. 감자를 진공봉투에 넣고 진공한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90도에서 1시간 가열한다. 진공봉투는 가열이 가능한 봉투이므로 안심해도 좋다. 이렇게 90도에서 진공조리한 감자는 포슬포슬한 느낌이 좋고 단맛이 올라온다.
친 다음에
생감자는 생채로 먹기 위해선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낸 후 차게 식히면 그 식감이 아삭해져 느낌이 좋다. 한번 먹어본다. 감자 맛이다. 쪽파는 송송 썰고 레디쉬는 이렇게 자른다. 옛날부터 연습하던 방법이다.
잘 안 된다. 파마산 치즈는 갈아 넣는다. 감자 맛이다. 쪄낸 감자를 체에 내린다. 뭔가 묵은 체증도 함께 내려가는 것 같다. 내 분노도. 이제는 누구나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는 가쓰오부시 육수를 준비해놨다. 믹서에 두유, 감자 퓨레, 치즈, 가쓰오부시 육수, 소금을 넣고 곱게 간다. 간다기보단 고루 섞어주는 거다. 냄비에 옮긴 후 끓지 않을 정도로 데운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하다. 팔팔 끓이면 농도가 너무 되직해지므로 크림 상태가 깨져버리게 된다. 약한 불로 저어가며 천천히 가열하는 게 안전하다. 자, 볼에 옮긴 후 식힌다.
엄마에게 전화가 왔다. 이번엔 받을 수 있다. 밥 먹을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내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콩국수에는 소면이 잘 어울리지만 마침 소바면이 있어서 이걸로 삶아본다. 면을 담을 때는 또아리를 틀어주는 게 보기에 좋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방 불어버리므로 조금씩 집어 여러 층으로 쌓아주는 게 먹기에 편하다.
<laughs> 이것도 맛이 좀 신기하네요. 확실히 다르네요. 콩맛 조금 하고 그 치즈 때문에 약간 서양식 느낌이 나긴 나요. 스프 느낌이 조금 나면서 <laughs> 감자 때문에.
진짜 이거 콩을 베이스로 한 그 파스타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근데 또 소바는 소바가 또 파스타가 아니고 <laughs> 뭔가 동서양이 혼합되어 있는데.
농도가 있는 국물에 면을 먹을 때 면치기 하면 어떻게 될까? 짜장면을 왜 면치기 하지 않는지 알 것 같다.